오와 열, 오와 열 맞춰서 걸을 수 있도록 합니다. 등교를 마쳤습니다. 이제 애들도 학교 갔으니까 우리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또 하루를 열어봐야지 또. 커피? One coffee? Are you coffee? 커피! 역시 커피는 맥심, 커피는 카누. Double shot. Wow, crema crema. 제가 원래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좀 즐겨 마시긴 하지만 이렇게 아침에는 좀 원래 좀 이렇게 핫하게 핫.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쏘! 내 모든 것 하나하나 핫 이슈 쏘! 모두 다 take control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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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 이슈. 아, 좋다. 오늘 저기 저 뭐 잡초 저 제거 좀 해야 되겠다. 저거 너무 저 무성히 자랐잖아 저거. 저기 다 자, 저 잘라야 돼 저거. 어? 들리냐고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. 어? 지금 저희 여관에 저 국제 우편 택배가 제 앞으로 왔다고 해가지고 저 얼른 받으러 갔다 올게요. 약간 진짜 군인 된 것 같아. <laughs> 택배 받으러 과자 박스 온 것 같은데? 잠깐만, 가, 가, 가보자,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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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니 제가 사실은 디엠을 받긴 받았거든요. 다이소 갔던 거 올리고 나서 어, 네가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너 육개장 짭인 것 같다 그거. 그래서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내가 육개장을 좀 보냈다. 육개장이랑 몇 가지 보냈다 이렇게 디엠을 받았어요. 근데 어우 깜짝 그 그때도 깜짝 놀랐죠. 근데 와 진짜 이렇게 오니까 실감이 나네요. 제가 사실 그 태어날 때부터 약간 좀 이제 억울하게 생겨가지고 예전부터 좀 동정심을 유발하는 얼굴이긴 했어. 제가 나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좀 동정심을 유발해가지고 <laughs> 또 이렇게 뭔가 이게 과자 박스 이런 거를 받고 제가 지금 뭔가 두근두근해 지금 막 가는데 여기 얼마 안 되거든요 거리가 여기까지. 얼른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. 어? 아니 이게 있을 수 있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. 어? 어디 어디 어디. 진짜야? 아니 진짜로 이렇게 큰 게 왔다고? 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거. 와 종이 냄새. 와 제가 이걸 봐도 되나요? 어우 어우 이거 와 이걸 보내주셨. 와 우와 와.
아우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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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. 야, 이거 진짜. 이거 어떡해. 언박싱을 한번 제가 또 제가. 자, 갑니다. 가요. 나 컷한다. 컷해. 커팅아, 커팅. <laughs> 놀라지 마, 놀라지 마. 이제 깜짝 놀란다. 어? <laughs> 이걸 하나를 다 보내신 거야, 이거 박스를? 아, 여섯 개들이 이걸. 이것도 뭐야, 이거. 피난 가도 되겠는데? 고추장 양념에 뭐 막 제육볶음 양념 막 장난 아닌데요? 기사식당이야 이거. 청정원 번데기. 야, 번데기. 참치도 고추 참치가 지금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이게. 와, 이게 저는 이게 덜컥덜컥 거렸구나. 그래서 고추 참치가 와 들고 오는데 뭐가 막 딱딱한 게 덜컥덜컥 그래가지고 사실 그 어떤 긴장의 끈을, 끈을 놓지 않았어요. 왜냐면은 이 사실 내가 이런 거를 받을 리가 없다. 뭔가 이거 벽돌 테러 이런 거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왜냐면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이런 걸 제가 와 받아, 받아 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. 이거는 그냥 대한민국인데요. 이건 완전 그냥 와, 이렇게 큰 걸 고추장에 쌈장에 이게 막 비빔면이 지금 막 두 개나 들어가 있어. 비빔면. 재벌 아닙니까? 재벌? 재벌 아니세요 혹시? 와, 이거 어떻게 보내주셨대 이렇게 많이? 이엠에스라니까. 이거 되게 비싸요. 무게로 따지면 이거 캔이 들어있잖아. 한번 비교해보자. 저 아직 있거든요 이 육개장이. 아직 안 먹었어. 아직 안 먹었어. 이게 그림이 너무 맛없게 생겼어. 이게, 이게 지금 일본입니다. 이게 한국이에요. 여기 사진을 보세요. 사진을. 고기 올라가 있잖아. 한국은 고기가 없어. 이거 일본은 그냥 후리멍텅해 국물도. 그래서 아마 저한테 이게 짭이다 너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말고 진짜를 먹어라 이렇게 보내주셨어. 와, 와, 이거 보세요. 이거 평생 내가 어 이런 일이 어딨어. 이거 봐. 이거 종합 선물 세트야 이거. 와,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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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지. 감사합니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. 아, 덥다 더워. 아씨. 하시고 나발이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무조건. 아, 시작해볼까 그러면? 아.
야, 그래도 낭만이지. 아무리 잡초가 싫어도 이런. 아, 아, 아 시원해. 우. 쟤 밥 줘야지. 아, 쟤 밥 주고 나도 밥 먹어야지. 저에겐 펫이 하나 있습니다. 밥을 줘야 돼. 얘. 걔 안 돼. 지금 밥 안 먹고 며칠을 지금 여름인데 무슨 지, 지가 무슨 지금 겨울잠 자는 줄 알고 있어. 아, 또 아직도 아직도 자는구만 이거. 어? 어디 있는 거야 이거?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? 어디 갔어? 여기 있나? 여기 있네. 어? 이게 깼네? 야, 너 깼으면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평생 빛 안 보고 살 거야? 나와, 나와. 오, 웬일이야? 나오라고 한다고 진짜 나오네? 나와, 얼른. 그래, 알았어. 천천히라도 나와. 일로 와. I'm Korean이다, 이 자식아. 일로 와. 와! 와. 일로 와. 어우, 힘은 또 세가지고, 어우, 힘은 장사야 또. 야, 야, 야. 일로 와. 너 오늘 씻어. 그리고 며칠째 이러고 있는 거야. 어? 일로 와. 너 여기 딱 기다려. 여기 있어. 어, 이 흙먼지 뒤집어. 야, 네가 무슨 두더지야? 맨날 그렇게 땅속에 파묻혀가지고, 어? 아우, 그냥 아주 그냥. 어디가? 배가 고프긴 고픈가 보네. 그런 거를 막 먹으려고 그러고. 야, 일로 와봐. 얘기자마자 저기 가가지고, 어? 내가 너 자는데 깨워가지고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, 어? 너 저기 고양이, 강아지 이런 애들 내가 말도 안 할게. 그런 애들은 제껴놓고, 그래, 개구리, 햄스터 이런 애들 봐봐. 카멜레온 이런, 너랑 비슷하잖아. 그런 애들 나오, 나오잖아. 그러면은 조회수 쭉쭉 뽑아. 야, 내가 너 조회수 뽑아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. 내가 뭐 많은 거 말해? 그냥 나와서 시간 되면 나와서 밥도 먹고 좀 움직여 돌아다니라고. 아, 와. 밥 먹어. 어디가 또? 어우, 이제 먹네 이제. 아유 진짜.
잘 먹네. 야, 그 코에 묻, 아우, 진짜, 저, 진짜. 야, 코에 묻었잖아. 야, 얘, 잠 있어봐. 에. 야, 코에 너 묻었다고, 이렇게. 어, 그래. 그래, 팍팍 먹어. <laughs> 잘 먹네. 저는 얘 먹는 거를 보면은 힐링이 되더라고요. 아, 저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고프네. 밥 먹으러, 밥 먹어야 되겠다. 바로 시식하겠습니다. 여름엔 역시 거부할 수 없는 비빔면! 예, 예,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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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다행히 삶은 계란이 있었다. 오이. 우! 에잉, 괜찮아, 괜찮아, 딩딩. 오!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. 야, 이거 침이 막 그냥 고이네 진짜로. 야, 이거는 반칙이지. 와우, 이거 대박. 국물이 필요하거든요. 와, 대박. 이거 진짜, 와, <laughs> 눈물 나올 것 같아. 우와, 살짝 넣어줘야 돼. 와우, 엑기스, 엑기스. 대박이다 진짜 이거 진짜. <laughs> 아, 와, 아, 미쳤다. 와, 골뱅이. 우와. 음. 이 맛을 잊고 살았다니 내가. 와, 아귀포가 들어있어. 아귀포가. 와, 아귀, 아귀, 아귀. 빙다리 핫바지 그게 아귀, 아귀였나? 진짜 맛있어. 아, 아, 일하고 먹어서 그러나? 이 정도로 감동적인 맛이었나 이게? 와, 이게 진짜. 음. 아, 맛있어. 음. 짜잔짠짠. 밥. 슈퍼 치트키. 아, 이건 반칙이야. 와, 진짜 오랜만. 이거는 이 중학교 때 먹고 진짜 거의 안 먹어봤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김을 보시는 분들은 좀 이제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해 <laughs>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런 게 진짜 맛있거든요.
아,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김 더 넣어, 김 더 넣어. 와, 김 다 넣어, 다 넣어. 김밥, 김밥. 와, 추억의 맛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일단 사람은 추억을 먹고 사는 거니까. 음, 중학교 때가 떠오른다. 중학교 때가. 이게 고추 참치, 야채 참치 이렇게 <clears throat> 저희 중학교 때는 조금 비쌌어요. 일반 참치도 조금 이제 가격이 있긴 있었지만 이런 게 진짜 조금 가격이 나갔었어. 지금도 그러나? 그래가지고 잘 안 사줬단 말이에요, 집에서. 진짜 막 쫄라서 먹고 막 그랬어요. 진짜 이거는 뭔가 시원한 거 좀 마셔야 되겠는데? 아! 오! 와, 진짜 오버한다. 아, 씨, 왜 이렇게 오버하냐. 제가 근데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맨날 이렇게 와요, 선물이. 어? 택배가 오늘 무슨 유튜브 찍는다고 이렇게 제가 뭐 오버해서 그렇지 사실 뭐 이게 일상이야. 맨날 와. 여기 지금 쌓였어. 누구 주고 막 써가지고 버리고 이런다니까 진짜로. 아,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성공한 유튜버의 삶이지 않나 뭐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, 피곤해. 이제 나도 이제 성공한 것 같아. 다 된 것 같아. 다 왔어, 다 왔어. 그래서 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뭐, 뭐 이 정도 해도 되잖아. 나도 이제 이, 국제우편 이엠에스를 받는데 이 정도 해도 되잖아. 바이바이 마타네 이런 거 이제 그만해도 되잖아. 나 이제 이엠에스를 받는 사람인데. 그러니까 오늘 뭐 여기까지 할게요. 어. 다음에 또 뭐, 다음에 또 뭐 올리든 말든 뭐 그렇게 할게요. 네. 애들 올 시간 다, 애들 올 시간.